제가 한번 퀴즈를 내볼게요. 어떤 순례자가 말이에요, 험한 산길 가는데 갑자기 호랑이가 나타난 거예요. 으르렁거리는데 어제 기도를 했죠. 하나님, 제발 좀 저 좀 살려주세요. 눈을 떠보니까 호랑이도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누구 기도를 들어줄 것 같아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호랑이가 잡아먹었다고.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그 순례자는 청원 기도를 했고 호랑이는 감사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은 청원 기도보다 감사 기도를 더 좋아한다고. 그러면 그 순례자는 어떻게 기도를 했어야 맞을까요? 저를 살려주실 줄로 믿고 감사합니다. 그래야 되나요? 사무엘상 2장에는 이 한나의 감사기도가 나옵니다. 이 내용을 가만히 읽어보면 단순히 자식을 준 거에 대한 감사에서 그치지 않고 이 땅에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폭이 넓어지는 기도로 여기에 나와 있어요. 사무엘상 2장 30절에 하나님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그랬습니다. 모든 인간의 성패, 나라의 흥망성쇠는 하나님에 대한 관계에 달려있는데 하나님을 존중하는 인생은 높여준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멸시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경멸히 여긴다는 거예요. 이 감사를 했더니 이 한나에게 구하지 않은 것까지 하나님께서 더 주세요. 감사하는 자에게는 더 많은 복을 주세요. 결국 사무엘상 2장 20절에 보니까 너에게 다른 후사를 주사 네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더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엘리 제사장이 축복을 해주는데 2장 21절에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이 모든 것들이 괴롭고 힘든 것을 자기의 괴로움과 힘든 것을 가져다 준 사람을 통해서 그와 대적해서 풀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그걸 방향을 바꿔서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로 옮기고, 그리고 절박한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면서 저에게 하나님이 이걸 주시면은 제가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이것을 쓰겠습니까? 하고 서원을 하고, 또 하나님이 그렇게 응답하셨을 때 그 서원을 이행하고 감사한 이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조를 여는데 아주 열쇠 역할을 하는 사무엘 같은 위대한 인물을 보내셨다는 겁니다.